이 한 주간 이 한 주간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이 한 주간 이 한 주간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밤새도록 밤새도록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밤새도록 밤새도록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매일매일 매일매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매일매일 매일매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천국길 가네 아버. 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십니다. 이 한 주간 이 한 주간 이 한 주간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이 한 주간 이 한 주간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 밤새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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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밤새도록 밤새도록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하루 종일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하루 종일 하루 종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매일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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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매일매일 매일매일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 주님 나를 보살피셨네. 날 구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그의 피로 나를 씻어주셨네. 나 죄사함 받고 저 천국길 가네. 아버지의 집으로. 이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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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지으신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이날은 나의 모든 죄 사함받은 날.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
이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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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님이 부활하신 날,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이 이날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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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님께서 임하시던 날, 기뻐하고 기뻐하며 즐거워하세 즐거워하세. 이날은 주의 날일세 기뻐하고 즐거워하세. 이날은 이날은 주의 날일세. 아멘. 주님을 따라가기에 내 믿음 약하나 늘 기도하며 주님의 발자취 따르네. 죄악에 물든 세상은 날 넘어뜨려도 온전히 주께 맡기며 늘 승리하리라. 아멘. 간절히 구하며 주께서 어려움 모두 이기게 해. 거룩 주께서 우리를 자유케 했네. 내 모든 죄에서 우리의 모든 싸움은 결과 육이 아닌 죄 속에 빠진 주님의 자녀를 위한 것. 주님은 약속하셨네.
이 모든 싸움은 주 사랑하는 자녀들 늘 승리. 우리 한 번 더 찬양하십니다. 주님을 따라가기에, 주님을 따라가기에 내 믿음 약하나 늘 기도하며 주님의 발자취 따르네. 죄악에 물든 세상은 날 넘어뜨려도 온전히 주께 맡기며 늘 승리하리라. 아멘. 간절히 구하며 주께서 어려움 모두 이기게 해. 거룩 주께서 우리를 자유케 했네. 내 모든 죄에서 우리의 모든 싸움은 결과 육이 아닌 죄 속에 빠진 주님의 자녀를 위한 것. 주님은 약속하셨네. 이 모든 싸움은 주 사랑하는 자녀들 늘 승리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지금 우리가 주님 안에 하나가 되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주님의 크신 영광 높이는 노래가 되어 온 세상을 아름답게 하리라. 우리 모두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 우리가 우리가 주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소리로 하나가 되어 바로 이곳을 더욱 아름답게 아름답게 하리라. 네. 주님을 사랑하다 아픔이 있어도 주님을 사랑하다 아픔이 있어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행복하겠네. 주님을 사랑하다 고난을 당해도 주님의 말씀 속에 산다면 기쁨 넘치네. 나 주의 복음 전하다 핍박이 있어도 내 사랑 마음으로 전할 수만 있다면 진정 행복하겠네. 진정 행복하겠네. 주님을 사랑하다 가난하게 되어도 주님의 부여 속에 산다면 행복하게. 우리 다시 한번 찬양하십니다. 주님을 사랑하다 아픔이 있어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다면 행복하겠네. 주님을 사랑하다 고난을 당해도 주님의 말씀 속에 산다면 기쁨 넘치네.
나 주의 복음 전하다 핍박이 있어도 내 사랑 마음으로 전할 수만 있다면 진정 행복하겠네. 진정 행복하겠네. 주님을 사랑하다 가난하게 되어도 주님의 부여 속에 산다면 행복. 나 주의 복음 전하다. 나 주의 복음 전하다 핍박이 있어도 내 사랑 마음으로 전할 수만 있다면 진정 행복하겠네. 진정 행복하겠네. 주님을 사랑하다 가난하게 되어도 주님의 부여 속에 산다면 행복하겠네. 주님의 부여 속에, 주님의 부여 속에 산다면 행복하겠네.